아유, 남편 회사분들을 이렇게 뵙게 되네요. <laughs> 네. 그래도 남편이 이번에 큰 결심 해줘서 제가 다음 달부터 복직할 수 있게 됐는데 팀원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하게 됐네요.
아니 내가 월요일 날 출근해서 얘기하려고 했거든.
아직 말씀 안 드렸어? 응. 아, <laughs> 그럼 또 뵐게요. <laughs> 네.
아니 저기 다른 게 아니고 나 육아휴직 내기로 했어.
아, 그럼 우리 회사에서 남자 1호 육아휴직자가 되시겠네요.
아, 그런가? <laughs> 아니, 우리 와이프가 나보다 직책이 좀 높고 또 이 연봉이 나보다 조금 높아.
진짜요?
그래서. <laughs> 웬일로 나한테 칭찬을 다 하네?
현명한 판단하셨네요.
응?
그럼 저도 나중에 제가 육아휴직 내야겠네요? 그렇죠?
야.